좋아한다기보다는 좀 기억에, 그러니까 이렇게 저한테 새롭게 이렇게 꽂힌 그런 장면과 대사인데요. 뭐 오늘 시연에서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축사씬에서 비와 비와요. 지나가는 비는 잠시만 피해 있으면 돼요 라는 제가 그런 말을 합니다. 우리가 지나가는 비를 다 피했다 가진 않잖아요. 폭우와도 갈 때가 있고 뭐 어떤 어려운 길을 갈 때도 있는데, 그게 아까 연출님께서 얘기했던 그 우리의 그 무의식과 의식에 같이 공존한다라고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. 우리가 항상 말은 이렇게 하지만 행동은 다른 데 있고 몸은 달리 움직여지고 말과 행동이 다른 것, 그게 무의식과 의식에 같이 공존하고 있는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런 모습에서 이제 축사씬에서 제가 나중에 오신 보여드릴 그런 장면은 그 갈증 나는 그 해소하지 못한 그 욕망에 대한 그 갈증 해소, 좀 납득되어지는 돌발 행동, 그 이상 행동이지만 아 저럴 수 있어라는 그런 것들이 다 우리 안에서 거친 그리고 뭐 이해될 수 없는 그런 행동들도 다 우리 안에 공존하고 있다라는 그런 무의식과 의식 그런 걸 같이 공감하고 있어서 그 장면이 저한테 많이 뭐 공부도 되고 새롭게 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장면이고 대사인 것 같습니다.